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내 안에 사는 이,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힘, 나의 것, 내 평화, 나의 주,
나의 왕 내 노래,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나의 검, 내 평화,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우리 이 시간은 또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어, 기도의 제목은요, 우리 교회의 재정의 문제와 예배당의 문제, 그리고 교회에서 하고 있는 복음 사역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 어느 것 하나도 주님의 뜻과 계획이 없이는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뜻과 모든 것이 있더라도 오직 주님의 계획하심과 주님의 응답이 없으면 저희들이 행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또 교회를 더욱 사랑하여 주시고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어, 교회의 또 재정의 문제가 어, 저희들이 재정을 부족함으로 지금 행해지고 있지만 아버지께서 또 능치 못하실 일이 없고 또 채워주심을 믿고 저희들이 기도할 뿐이오니 아버지께서 채워주시옵시고 또 예배당을 더욱더 사랑으로 지켜주시고 모든 뜻 가운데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주님의 계획하심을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 더욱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이 행하지고 있는 복음의 사역들 참 많이 있사온데 그 열매가 더디게 맺어지는 것도 또 주님의 뜻임을 주님께서 행하심을 기억하고 저희들이 더욱더 기도하는 순간순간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을 바라보며 저희들이 뜨겁게 기도하며 눈물로 씨앗을 뿌릴 수 있는 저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지치지 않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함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안에 사는 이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왕 내 노래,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것 내 평화 나의 주
나의 왕 내 노래,
나의 왕 내 노래 내 생명 또 내 기쁨 나의 힘 나의 것 내 평화 나의 주
내 안에 사는 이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나의 죽음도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나의 유익함이라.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아멘. 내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우리 그렇게 날마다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먼저 그 나라와 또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믿고 구하면 다 이루어주신다고 하신 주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 할렐루야 찬송을 받게 합당하신 주님께 우리 힘차게 박수 치시면서 찬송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나라와
먼저 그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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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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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라.
찾으면 찾으리라, 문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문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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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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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후렴 다시 한번 할까요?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어, 우리 찬양을 돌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 앞구절과 후렴을 나눠서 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먼저 어, 오늘은 이렇게 두 여기 두 칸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한 같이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두 칸 성도님들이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칸에 계신 성도님들이 처음에 먼저 그나라와 의를 구하라로 해서 삼 절까지 쭉 해주시고요. 그 다음 이쪽 분들이 할렐루야 할 때 여기 먼저 그 나라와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설명 쉬우십니까? 아, 아시겠어요? 네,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 치시면서 이쪽에 계신 분들이 먼저 먼저 그 나라와 해주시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해주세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이쪽에 계신 분들이 먼저 그 나라와로 다시 하시겠습니다. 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쪽 분들이 사랑이 떡으로만 아, 할렐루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자, 사랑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할렐루야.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라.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우리 다 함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한 번 더 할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참 저희가 일 등을 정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열심히 힘차게 주신 성도님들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아, 우리가 기도할 수 없을 때, 힘들고 지쳐서 눈물만 흘러내릴 때가 있죠. 자, 아무도 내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다고 낭망할 때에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더욱 기도해 주시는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할 때에는 우리 교회의 각 부서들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의 건강에 좋지 못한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큰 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교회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저보다도 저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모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각 부서들을 위하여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 또 유초등부와 또 중고등부와 또 청년부, 또 여전도회, 남전도회, 또 아이들부까지 모든 또 기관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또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더욱더 활성화되고 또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각 기관마다 수고하시는 교사님들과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낙심하지 말고 더욱더 그 주님을 위하여 더욱더 흘리는 눈물들을 주님 앞에 또 큰 상급을 위하여 더욱더 힘쓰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기도할 수 있을 때 더욱 기도하는 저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하옵나이다. 또 건강이 좋지 못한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참으로 고통 중에 있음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더욱 찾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힘들고 아플 때 내가 더욱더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나를 낫게 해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거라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빨리 회복되어서 이곳에 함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하옵나이다. 저희가 더욱더 나보다 더 못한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더욱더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조용히 그대 위에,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아멘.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가 홀로 있지 못함을 아십니다. 그런 주님이 이곳에서 함께 하시고 매 순간 저희를 지켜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은 또한 예배를 위해서 다 같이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